어, 남은 의자 두 개. 어, 앉았어요. 자, 이제 남은 의자는 하나. 하나, 하나. 아, 안녕하세요. 제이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ROBLOX 의자뺏기 게임. 사람 수보다 의자가 하나 적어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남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어, 여자친구 둘이 남았는데 저 친구가 승리했나봐요. 어, 이제 저도 곧 시작하겠죠. 저도 저렇게 트로피 받고 싶어요. 친구들이 많아요. 오, 시작됐어요. 긴장돼, 긴장돼. 이게 빙글빙글 돌아가니까 어지러워요. 어, 언제 멈추죠, 음악이? 언제 멈추죠? 어, 어, 앉을 수 있을까? 아, 앉았어요. 앉았어요. 처음은 순조로웠어요. 근데 생각보다 도는 시간이 조금 걸려서 어, 그때 이렇게 계속 클릭을 하고 있자니 조금 긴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의자는 일곱 개, 남은 사람은 여덟 명입니다. 아, 어허, 어허, 이번에도 순조롭게 앉았어요. 자, 다음 이제 남은 의자 여섯 개, 여섯 개예요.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남은 의자는 여섯 개, 남은 사람은 일곱 명. 오! 이번에도 앉았습니다. 이번에도 앉았어요. 어우, 친구들 다 잘하는데요? 이번엔 남은 의자 다섯 개입니다. 제가 앉을 수 있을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와, 오, 오, 이번에도 앉았어요. 이번에도 순조롭게 앉았던 것 같아요. 남은 의자 네 개. 어, 지금부터가 이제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잘하는 친구들만 남는 거잖아요. 물론 저는 어, 그렇지만. 자, 어, 어, 아, 이번에도 앉았어요. 저 노란머리 친구가 아쉽게도 탈락했어요. 자, 이번엔 의자 세 개. 아까 밖에서 지켜봤는데 저 헤드폰 쓴 친구 있죠? 남자친구. 저 친구가 우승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저 친구가 실수라도 하길. <laughs> 자, 남은 의자 세 개. 음악이 멈추면 바로 달려갈게요. 달려갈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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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저 날개 달린 친구가 탈락했어요. 제가 조금만 늦었으면 떨어질 뻔했어요. 자, 이제 남은 의자 두 개요. 두 개요. 점점점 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음악이 멈추면 빨리 갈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을게요.
자자자자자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오, 오, 앉았습니다. 앉았습니다. 아무래도 저 남자친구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이제 남은 의자는 하나. 여자친구랑 저랑 둘 남았어요. 어, 나도 트로피 받고 싶다. 자, 돌아가요, 돌아가요, 돌아가요. 어, 긴장됩니다. 오, 오, <laughs> 제가 이겼어요. 이번에 조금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요 노란 여자친구보다 저쪽으로 의자가 조금 멈췄던 것 같아요. 배지를 획득했어요. 우승했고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어, 친구들이 많습니다. 어, 이번에도 역시 처음에는 음, 조금 쉽게 앉았던 것 같아요. 자, 또 시작, 시작. 자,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옆에 있는 친구는 날개가 굉장히 길어요. 와, 이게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여 보는데 지금 이렇게 돌아갈 때는 그렇게 움직여지지 않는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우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앉아야지. 어, 조금만 늦었으면 탈락할 뻔했어요. 탈락할 뻔했어요. 다음, 다음. 이제 남은 의자 여덟 개요. 여덟 개, 여덟 개. 잘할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오, 앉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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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도 앉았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한 의자 다섯 개? 그때까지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도 집중해서 잘 듣고 있다가 멈추면 바로 달려가야겠죠? 자, 멈출까요? 언제 멈출까요? 음악, 오, 앉았어, 앉았어. 아우, 손에 긴장이 돼서 꾹 누르고 있어요. 지금 앞으로 바로 멈추면 갈 수 있게. 자, 이번에 남은 의자는 다섯 개, 남은 사람은 여섯 명입니다. 여섯 명, 여섯 명. 옆에 친구 준비 운동 하나 봐요. <laughs> 계속 움직이고 있어. 멈추면 바로 가려고 계속 움직. 어, 앉았어. 이번에도 앉았어. 이번에도 앉았어. 저기 의자 위에 서면 다른 걸 누르지 않아도 그냥 앉아지는데 아까 제가 섰을 때 이게 위치가 조금 옆이니까 바로 안 앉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운도 조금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이번에도 앉았고요. 이제 의자 세 개 남았습니다. 이제 더 긴장되는 순간이죠. 저, 아, 노란 머리에 헤드폰 쓴 남자친구 아직 있네요. 맞아요. 아까 계속 지켜봤는데 음, 제가 하기 전에 보니까 저 친구가 우승을 많이 하더라고요. 자, 또 할 수 있을까요? 오! 앉았어요. 이번에도 앉았어요. 앉았어요.
자, 이제 남은 의자는 두 개예요. 두 개. 다 남자친구들만 있어요. <laughs> 제가 빨라야 할 텐데. 빨라야 할 텐데. 자, 음악이 언제 멈출까요? 어, 어, 안 돼, 안 돼. 아, 저기 위에 섰는데 안 앉아줬어요. <laughs> 그래도 오늘 의자와 이렇게 뺏, 뺏기 게임 재미있었던 것 같고요. 음, 여러분들도 가볍고 재미있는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링크는 제가 남겨둘게요. 어, 저 친구들 중에 누가 우승할까요? 누가 우승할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저 노란머리 친구네요. 역시 아까부터 잘하는 것 같아요. 친구 축하합니다. 자, 오늘 재미있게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저는 제이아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